알 적출한 티신 야붕이 안 척출했다. 알. 아, 이게 웃기면 안 되는데. <clears throat> 자, 반갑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들. 이번 주 카페 탐방 시작하도록 할게요. 제가 지금 가짜 앞니가 빠져가지고요, 발음이 셀 수도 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님들 삼천구백 원이 얼마나 큰 돈인지 암? 난 이제 알 것 같음. <laughs> 소형견이 항상 떠는 이유. 진짜 작은 소형견들은 왜 항상 바들바들 떨고 있음? 특히 치와와 같이 생긴 애들. 추진력을 얻어서 상대를 물어뜯으려고 전기톱도 초반에 떨어. <laughs> 고삼인데 직장인이 벼슬임? 요즘은 대학교를 나와도 취업이 힘들어가지고 고등학생 때부터 취업 준비하는 애들도 많지 않냐? 직장인들 진짜 존재 자체가 걸리적거리는데 수능날만큼은 수험생들한테 방해 안 되게 하루 정도 집에서 못 나오게 막아야 됨. 아들이 고삼이신가 봐요. 아니요, 제가 직장인인데요. <laughs> 그러면 고삼을 위하는 게 아니라 휴무 달란 거잖아요. 남친 사르르 녹이는 법. 남자를 사르르 녹이는 법 알려주세요. 염산에 담궈요. 문신 대 무신. 허! 두둥. 성인 vs 초딩의 생각 차이. 삽니다. 닌텐도 스위치 동물의 숲 에디션 왼쪽 조이콘 삽니다. 안녕하세요. 혹시 저는 오른쪽 조이콘이 고장나는데 만나서 가위바위보에서 이기는 사람이 조이콘 갖기 진검승부 하실래요? 혹시 몇 살이세요? 스물여덟이요. <laughs> 전 초딩이지만 그런 생각 안 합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왜 오른쪽이 스물여덟이야? 용기란? 용기는 음식물 같은 것을 담을 수 있는 통을 말합니다. 용기는 <laughs> 여러분 모두의 마음속에 있습니다. 어쩐지 음식물이 잔뜩 들어가더라. 돌겠네. 샤워할 때 제일 힘든 것. 샤워하기로 마음먹고 앉은 자리에서 일어나는 건 약 삼십칠 분 소요. <laughs> 사람들이 있어. 그리고 나처럼 몸이 안 좋다거나 머리가 길다거나 아니면 방금 밤샘 작업을 끝내가지고 지금 따뜻한 물로 씻으면 급사할 것 같다거나 그런 생각이 들면은 조금 샤워하기 힘들어. 붕어빵 알모 이거 들어와서 봐라. 팥붕 슈붕보다 맛있다는데 뭔지 아시나요? 그건 바로 붕어가 든 빵이라고 합니다. 몰라 그런 거. 인생이 너무 잘 풀린 사람. 여자친구 사귀기 귀찮았는데 운 좋게 한 명도 못 사김. 피곤하게 살기 싫어서 못생기고 싶었는데 못생김. 취업하면 힘들어서 취업하기 싫었는데 백수임. 뭔가 인생이 너무 잘 풀린다 진짜. 와, 너무 부러워요. 하하. 엔티알 탄산수 버전. 어, 이게 지금 뭐하는 치치 치 우후후후 줄줄줄줄 우후후. 존보이드 하는데 자꾸 엔피씨들이 내 땅에 찾아옴. 내 땅에 들어오는 족족 저세상 티켓 끊어줬는데 알고 보니 내가 대피소 홍보 켜놔서 저기 안전한 곳이 있다고? 하고 몰려드는 엔피씨였음. 힘내. 조금만 더 가면 안전한 대피소가 있을 거야. 그렇지만 그 방송 정말 믿을만한 걸까? 가능성은 낮지만 믿어보는 수밖에. 라며 간신히 도달한 생존자 파티 앞에는 풀템으로 무장한 사기 한 마리가 있었다. 이 쓰레기가!
절대 마약을 끊을 수 없는 이유. 혹여나 마약을 하고 싶다면 여러분들이 조차 끊지 못하는 인간이란 사실을 떠올리십시오. 꿈속에 아빠가 나왔는데 당황스럽네. 꿈속에 아빠가 나와서 우리 땡땡땡 오랜만이네 하고 꼭 안아주고 가셨는데 꿈속에서 뭔가 되게 슬펐단 말이야. 우리 아빠 안 돌아가셨는데? 그리고 지금 아빠보다 십 년은 늙어 보였음. 누구세요? 야, 둔둔니 아랫둔둔 둔둔 교차로 옆 둔둔 초등학교로 와. 진짜네. 야, 둔둔니 아랫둔둔 둔둔 교차로 옆 둔둔 초등학교로 와. 아기를 키우는 건 정말 깨가 쏟아지는 재미예요. 우와, 네, 다 쏟았어요. <laughs> 지구온난화 교육만화, 어른이를 위한 지구온난화 X, 지구온난화 교육만화, 글그림, 아이폰 홈버튼 도둑. 지구온난화로 인해 지구의 기온은 점점 올라가고 있습니다. 인간들 하점. 그래서 날씨도 우리의 스트레스도 항상 절정에 다다라 있죠. 천팔백팔십에서 이천십팔 플러스 일 도. 출처 한국에너지기술원. 지구의 기온은 천팔백팔십 년 측정을 시작한 이후로 일 도가 상승했습니다. 일 도라고 하니 작아 보일 겁니다. 이 일 도의 차이로 동물들에게 일어난 일들을 보면 우리가 관상어로 흔하게 키우는 구피의 경우 수온이 올라 암컷의 비율이 줄어 암컷을 만나지 못한 수컷이 작은 수컷을 암컷으로 보고 짝짓기를 시도하는 현상이 발견되었다고 합니다. 에? 흰동가리를 보면 수온이 올라갔을 때 수컷이 암컷으로 바뀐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계속 이런 상황이 지속된다면 지구온난화 점 제이피지, 태그 지구온난화, 태그 암컷 타락, 움찔 움찔 하트. 지구온난화가 실제로 발생할 수도 있다는 결론이 나옵니다. 끝. 나중에 인간한테도 그런 현상이 나타나면 어떻게 하죠? 돌연변이 인간이 있을 수도 있잖아. 알 적출한 티신, 야붕이 관 척출했다. 알. 아, 이게 웃기면 안 되는데. <clears throat> 친구랑 술 먹고 발 개세게 치기 놀이했는데 갑자기 <laughs> 나 아팠다. 진짜 발 깨진 것 같아서 응급실 갔더니 진짜 깨졌더라. 아, 한쪽 안에 돌이킬 수 없는 손상이 갔다고 해서 적출해야 된다. 의사가 그러는데 진짜 죽고 싶었다. 이건 진짜 장난으로라도 그런 장난하지 마라. 지금 한쪽 발이 텅 비어있는 느낌인데 농담 아니고 너무 죽고 싶다. 하. 이 정도면 다윈상 못 봤냐? <laughs> 우리 집 고양이도 발 있는데. 축구가 위험한 스포츠인 이유. 아! <laughs> 씨발 이거. 오, 가랑이. 어! 개세게 때리기 놀이를 해도 발 적출을 하는데 축구 선수들은 발 적출 안 함? 의외로 신촌에 존재하는 것. 오억 년 버튼. 예? 당신이 숨쉬는 모든 현재가 오직 미래를 위한 과중에 불과하다면 적색 버튼을 누르십시오. 오억 년 버튼이 왜 진짜 있는 거임? 조선부터 해서 아직도 팔리는 것. 천팔백구십칠 년 구월 활명수라는 이름과 부채표라는 얼굴로 태어나. 이땐 무슨 진짜 포션처럼 생겼네요.
이 위에 코르크마개 뽕. 억억억. 한국식 소울류 게임 나오면은 가스 활명수 에스트병처럼 먹을 듯. No 약자석. 젊은 사람이 왜 노약자석 앉아있냐면 얼굴에 드롭킥 날린 할아버지. 나약한 자는 앉을 수 없어. 그대로 갈겨버림. No 약자석에 왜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앉아있는지 우리는 생각을 해봐야 합니다. 늙었다는 것은 살아남았다는 것. 그리고 살아남은 건 강하기 때문. 컴퓨터 후면 팬이 시끄럽다고 선을 뽑아버린 디씨. 후면 팬 시끄러워서 코드 뺐는데 이 남. 어떡하냐. 다시 살아나길 바라면서 코드 다시 꼽았는데 설마 전원 들어온 상태로 뽑음? 왜? 역전류로 기판에 데미지감. 고장만 안 나면 됨. 이제 코드 안 뺄게. <laughs> 지금 컴퓨터 힘들어하는 것 같아서 일단 전원 끄고 쉬게 함. 죽은 아이 <laughs> 만지기. <laughs> 군대에서 사랑받는 후임 선임이 되는 법. 어? 그 사랑받는 게 아니잖아요. 시험기간 상상. 일. 침대에서 일어난다. 이. 공부를 열심히 한다. 삼. 시험에서 좋은 성적을 받는다. 사. 모두가 날 좋아하고 부러워한다. 현실. 공부를 열심히 한다. 삼. 시험에서 좋은 성적을 받는다. 모두가 날 좋아하고 부러워한다. 사. 일. 침대에서 일어난다. <laughs> 오빠 여기 재미없죠? 나갈래요? 아니 오빠만요. 저흰 재밌는데요. 피티에스디 오네. 여장도 삶의 원동력이 될 수 있다. 예? 운동하는 거 X나 싫어했는데 보치 여장해보고 싶어서 몸무게 사십칠까지 빼는 중. 또 옛날에는 디씨하면 인생 망하는 줄 알았는데 진짜더라. <laughs> 실시간으로 조져지는 걸 보면 디씨 같은 거 하지 말라는 사람들 말 들어서 나쁜 거 없는 듯. 번호 따간 새내기한테 문자 왔을 때 보낼 답장. 내 번호 따간 새내기한테 누구누구입니다라고 문자 왔는데 뭐라 답장할까? 귀여워 히히. 새내기 부담스럽지 않게. 집합. <laughs> 경북대 맛집. 신입생 킹북대 맛집 왔다. 역시 인스타에서 유명한 이유가 있었음. 재방문 의사 있다. 저녁에도 방문할 예정. 아, 반찬은 뭘까나. 오독. 야 방금 뭐 이상한 소리 나지 않았냐? 뭔 소리야. 뭐 화장실에서 밥 먹는 거 아니야? 단무진 빼지. <laughs> 편의점에 명탐정 왔다. 씨발. <laughs> 유명한 탐정님 도대체 이게 어찌된 일입니까? 커피 먹는 회사원 햄스터. 뭐 마실래요? 커피는 제가 살게요. 전 아예요. 저도 아예요. 저도 아예요. 그럼 저는 말차 프라푸치노에 우유 넣고 에스프레소 샷 추가해주시고 그린 파우더 다섯, 자바칩 토핑 반반으로 하고 초코 드리즐 올려서 바닐라 시럽 삼 펌프 넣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김밥씨, 뭔 추가를 그렇게 해요? 자바칩 토핑 반반은 무슨 사회생활 안 해보셨어요? 네, 처음인데요. 다들 당 떨어지는데 아 먹고 싶겠냐고요. 저도 초콜릿 밀크티에 펄 두 번 추가해서 먹고 싶거든요. 대리님은 초콜릿 밀크티에 펄 두 번 추가요. 난 쌈밥 먹을 건데 자네들은? 쌈밥이요. 쌈밥이요? 전 제육이요. 웬만하면 메뉴 하나로 통일하자고. 식당도 바쁠 텐데. 아, 네. 여기 제육 넷이요. 법이 다르다. <laughs> 호불호 갈리는 패션. 에? 이게 왜 편하고 좋아 보이는구만. 이게 왜 자주 이렇게 입는데? 빠바밤 빠밤. 최후의 한 명까지 특성 찍은 대한민국. 병무청 지적장애인 징병 추진, 병무청 청각장애인 징병 추진, 병무청 시각장애인 징병 추진, 병무청 사지장애인 징병 추진, 병무청 남고생 징병 추진, 병무청 여성징병 입장 발표. 사회적 <laughs> 합의가 필요. 이건 합의가 필요해? 이천이십사는 실제로 있었던 일이잖아. 이거 나 뉴스 봤단 말이야.
교복 입고 우유통을 꽉 쥐고 있는 누가 나한테 우유를 던졌어. 그것도 아주 신선한 우유를 말이야. 만나면 안 되는 과. 사람은요, 사람에게 치유받아요. 예, 그만큼 사람 때문에 죽죠. 아, 정신건강의학과 전문의 오은영 박사님, 경기대 범죄심리학과 교수 이수정 교수님. 내가 진짜 땡땡땡 닮았나? 내가 진짜 괴벨스 닮았냐? <laughs> 아니, 괴벨스다. 어딘가 이상한 구글 번역. 그 징그러. 유. <laughs> 한반도 모양 호랑이 토끼로 싸우지 마세요. 와, 호끼다. <laughs> 아, 무서워. <laughs> 생긴 꼬라지 마. 듀오링고 인형 사면 받는 편지. 감사합니다. 공식 굿즈샵에서의 구매 경험에 만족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일일 과제도 성실히 수행하시길 바랍니다. 왜냐하면 전 이제 당신이 어디 사는지 알고 있으니까요. 대학원을 아무나 가는 게 아닌 이유. 대학원 어떻게 가는 거임? 대학원실 이거 뭐야? 아직 안 보이나 보네. 때 되면 보임. 어어어 왜 보이냐? 어. 당신은 나를 과소평가하고 있다. 당신은 매일 이십 분 동안 침대 위에서 시간을 낭비하고 있다. 이십 분밖에 안 하는 줄 알지, 시간 낭비. 나는 다섯 시간까지도 해. 여섯 살짜리 애기가 문제 풀어주는 영상의 댓글. <laughs> 첫사랑 얘기나 해주시죠. 여섯 살짜리 애기님. 남양주의 살벌한 경고문. 경고, 버스 정류장에 불법 광고물을 부착 시 적발하여 관련법에 따라 중성화 수술하겠습니다. 예? 쾌적한 공간을 위하여 협조 부탁드립니다. 불법 광고물 잡지 말랬지? 아, 안 돼요, 안 돼요! 아! 프롬식 아이템 설명. 무료로 제공되는 바탕체 폰트를 이용한 아이템 설명. 바탕체는 예로부터 힘없는 자들의 친우였다. 아무렇게나 선정된 잿빛 색상은 불 꺼진 그들의 세계를 의미하는 것이라. 잊혀진 총기함 열쇠. 일소대 총기 보관함 상이라 적힌 오래된 열쇠. 로드란 어딘가에 존재하는 총기함을 열 수 있다. 이것을 잃은 자는 북방의 수용소로 보내진다는 불길한 소문이 망자들 사이에 돌고 있다. 열쇠를 손에 쥐고 있으면 이따금 원래 주인이었던 망자의 울음소리가 들린다. 이 열쇠가 여기 있다는 것은 원래의 주인이 결국 열쇠를 찾지 못했다는 말이리라. 떡볶이. 쌀이나 밀로 빚어 뽑은 떡을 양념에 버무려 볶아낸 음식. 매운맛이 강해 섭취 시 체온이 올라 통상의 저항이 생긴다. 언제부터 시작되었는지는 모르나 오랜 세월 동안 필부의 맛과 가격으로 사람들과 함께 해왔다. 지금은 더 이상 그때의 가격은 찾기 힘들이라. <laughs> 부여된 역할은 없다. 부름을 받은 적도 없다. 그러나 존재한다. 어쩌면 그것만으로도 충분할지 모른다. 아, 아. 안녕. 오늘 주카탐은 여기까지. 다음 시간에 봐요. 와. 아니, <laughs> 뭐야?